예, 에스. 수박이에요. 태연이도 예, 들수 있어요? 아, 어. 우와! 수박 한번 열어볼까요? 네. 하나, 하나, 네. 둘, 네. 셋, 네. 짜잔! 없네, 수박이. <laughs> 수박이 없어. 수박이 없어요? 예. 네. 수박이 다 어디갔어요? 아, 어, 골야 나쁜 고릴라가 수박 다 먹었어요? 네. <laughs> 장난감을 물에 빠뜨려가지고 우리 수영 놀이하고 놀까요? 네. 정말이요? 네. 그러면은 수현이가 좋아하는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우리 이 수박 통안에서 물놀이를 한번 해볼까요? 네! 우와. 그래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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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물다 장난감 넣어볼까? 장난감 넣어볼까? 어, 고다 <laughs> 고슬리 고슬리 놀고 숭다청성년아뭐이먹 엄마 이 멍멍이 멍멍이도 왔어 수연아 나도 놀러 왔어 물고기야 나는 아니 아니 나 <laughs> 네, 고마워요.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요. 내가다 먹겠어. 와, 아빠 고마워요. 네. watermelon.